여러분의 사진 감성을 한 단계 업시켜드리는 사진작가 시루산방입니다. 이번에는 스물한 번째로 제주의 푸른바다 함덕해변입니다. 함덕해변은 인근의 야트막한 서우봉에 올라보면 정말 아름답습니다. 에메랄드빛 바다는 모든 것을 잊게 만듭니다. 모든 것을 내려놓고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바다입니다. 노란 유채꽃이 쪽빛 바다와 조화를 이루는 모습은 한 폭의 그림입니다. 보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함덕 서우봉해변을 꼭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이해인 수녀님의 바다일기라는 시 한 편 소개하겠습니다. 늘 푸르게 살라 한다. 수평선을 바라보며 내 굽은 마음을 곧게, 흰모래 밟으며 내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, 바위를 바라보며 내 약한 마음을 튼튼하게, 그리고 파도처럼 출렁이는 마음, 갈매기처럼 춤추는 마음 늘 기쁘게 살라 한다. 함덕 서우봉해변은 유채꽃이 필 때 꼭 찾아보아야 합니다. 미세먼지 없는 푸른 하늘, 쪽빛 바다, 노란 유채. 카메라로 담는다면 우선 마음으로 가득 담고 카메라로 담아야겠습니다. 전체를 담을 땐 팬 포커싱으로, 부분을 담을 땐 아웃 포커싱으로 담아보신다면 훨씬 예술성 높은 사진을 담을 수 있습니다. 가급적이면 표준 렌즈의 사용을 권합니다. 이상으로 여러분의 사진 감성을 한 단계 업시켜드리는 사진작가 시루산방이었습니다.